네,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뭐 인천공항은 사람들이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여기 타오위안, 대만 타오위안 공항은 사람이 많지가 않네요. 진짜 아무도 없어요. 직원들도 없고요. 아, 이건 참 좋네요. <laughs> 사람이 없어가지고 바로. 아, 이제 인천공항에 다행히 왔습니다. 여기는 사실 분위기가 예전 코로나 전 분위기랑 거의 비슷해요. 사람들도 좀 있고 대만이랑은 많이 다르네요.
아, 너무 빨리 왔다. 어, 너무 빨리 왔다.
아, 오늘 날씨가 좋네요. 제 상태는 별로 안 좋고, 자, 아침을 먹겠습니다. 아, 방금 시험 다 끝났습니다. 아, 좀 어려웠는데 그래도 커트라인이 이렇게 높지가 않아서 아마 붙을 거라고 예상합니다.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한국에 와가지고 사이클을 타려고 하는데, 사실 이제 대만 출장 가기 전에는 거의 이제 일주일에 한 번? 그리고 최소 이 주에 한 번씩은 꼭 이제 사이클을 탔어요. 대만에서 있는 동안은 유바이크밖에 못 타서 좀 답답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또 사이클 타면서 한번 마음의 힐링 같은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기가 남산이에요. 서울타워라 그러면은 살짝 촌놈. 원래 남산타워인데. 햇빛 공중섬이었나 이름이? 그 예전에 그, 그 뭐죠? 영화에도 나왔던 곳인데.